여러분들 신용카드 하나 잘못 쓰면 바로 불법을 저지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 정말 재밌어요. 자, 어떤 거냐면 코인에는 김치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은 뭐냐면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 사이에 가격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국내 거래소가 더 비쌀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얼마까지도 비싸냐면 20% 이상 비쌀 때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제 전 세계에 해외에서 코인을 사가지고 국내 업비트 빗썸에다가 갖다 팔면 바로 20% 수익을 볼 수 있는 바로 개꿀 부업이 있습니다. 이거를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비트코인 불장 때 엄청나게 많이 하셨는데요. 이거는 외환거래법 위반, 불법 환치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외에다가 신용카드라든지 혹은 해외여행 가서 비트코인을 사가지고 업비트로 들고 온다면 바로 불법을 저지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세한 내용 풀 버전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왜 환치기에 걸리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환치기냐? 여러분들 신용카드로 이렇게 긁을 수 있는 사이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뭐 문풀, 람프, 바이낸스 커넥트, 트랜색, 심플렉스, 그리고 머시갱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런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그냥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코인이 사집니다. 쭉 코인을 사. 그런데 이런 사이트들, 이런 업체들이 어디에 위치하냐면 해외에 위치합니다. 해외에서 결제를 달러로 받습니다. 달러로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달러가 해외로 유출되는 거예요. 신용카드로 긁기만 하더라도 달러가 유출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죠? 해외에서 이렇게 비트코인을 산 다음에 업비트에다가 코인을 넣고 현금으로 바꾸죠. 이것은 뭐냐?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달러가 유출이 되는 외환거래법 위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현금으로 해외에서 코인을 사는 이런 행동 자체는 전부 다 외환거래법에 위반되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불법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것은 신용카드로 해외에서 비트코인을 사는 거니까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 내부에서도 해외 업체 저런 거 많으니까 접근할 수 있거든요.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거 문자로 많이 오거든요. 문자로 뭐 소소한 알바 이런 거 있으니까 걸리시면 안 되니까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요 해외여행 갈 때 캐리어에다가 이제 돈 싸들고 가가지고 하는 것도 불법입니다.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개인적으로 제가 17년도에 코인 시작했거든요. 17년도에 코인 시작했는데 18년도에 이거 하려 했어. 18년도 초에 하려고 했었어. 하진 않았어. <laughs> 왜 그러냐면 이게 진짜 유행이었거든요. 유행이었어요. 그때 뭐였지? 유학생이라고 이야기해가지고 중국으로 한 몇 천만 원씩 들고 가서 이제 현금 가방 하고 <coughs> 하려고 이제 생각했다가 제가 생각하고 있으니까 남들도 생각했나 봐. 유행이었거든요. 18년도 찾아봐요. 18년도 초에 그랬어. 유행이어가지고 내가 생각하고 오, 이런 루트가 있구나 라고 발견하니까 뉴스에 떴습니다. 뉴스에 떠가지고 이제 철컹 해가지고 아, 잡히는구나 해서 안 했습니다. 이게 왜 18년도에 유행했냐면 17년도 말에 불장 왔었죠. 그때 김치 프리미엄이 50%까지 올라갑니다. 김프가 60, 50, 60%까지 올라갑니다. 그냥 불법인 거 알지만 돈가방 들고 한번 나갔다가 들어오면 돈이 50%, 60% 수익이 납니다. 그러니까 나도 생각이 났지. 그때는 많이 했어요. 다들 강남 아줌마들 돈 모집책 해가지고 많이 했다고 합니다. 옛날에 그랬어요. 나도 생각을 했는데 불법이더라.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업체들을 어디서 찾을 수 있냐면 구글에서 찾을 수 있긴 합니다. 구글에서 그냥 신용카드로 비트코인 사는 법 하면 페이비즘 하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원화를 비트코인 거래, 페이비즘 수수료 없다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전 세계에서 유명한 코인 지갑이죠. 트러스트 월렛. 트러스트 월렛에서도 이렇게 바로 비트코인 살 수 있습니다. 업체들도 이렇게 추천해줘. 그러니까 코인 지갑 어플에서도 이런 게 좀 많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나도 접근이 쉽습니다. 구글 검색만 하더라도 되고, 그리고 그냥 코인 지갑 어플에도 들어가 있으니까 접근성이 너무 좋아서 혹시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 나도 17년도 18년도에 그런 나쁜 생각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런 나쁜 생각 할 수 있는데 불법이랍니다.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환치기가 급증해가지고 지난해만 하더라도 5.6조 원어치의 환치기가 발생되었고요. 이거를 한 일당 20명 이제 바로 깜빵 갔다고 합니다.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카드사별 해외 거래소 차단 현황. 이게 뭐냐면 거래소라든지 이제 저런 코인 구매 시스템에 대한 적발 내용인데요. 엄청나게 많이 차단되고 차단 금액도 이렇게 쭉쭉쭉 나옵니다. 5년간 117건 도전됐습니다. 117만 건. 사람들이 신용카드로 코인 구매하는 건수가 5년 동안 117만 건이 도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가 거래돼가지고 이제 김프 먹으려고 사람들이 갖다 파는 사람도 많다라고 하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웬만하면 이런 거래들은 차단되긴 하거든요. 차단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 어떻게 해서든 뚫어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 하면 깜빵 갈 수도 있다는 점, 경찰 출석 받을 수도 있다는 점 꼭꼭 조심하시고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저거 신용카드 하는 게 이게 매력적이긴 합니다. 매력적이긴 해. 요즘 사람들, 저는 저 같은 요런 짠돌이 분들이 좋아하는 게 있습니다. 그 상테크라고 상품권 테크 있습니다. 상품권 재테크라고 상품권으로 그걸 찍는 겁니다. 그 뭐지? 내역? 매출 내역. 매출 내역이라고 하나요, 여러분들? 실적. 상테크로 이제 실적을 찍는 건데 상품권이 되는 카드가 있고 안 되는 카드가 있죠. 하지만 저런 거 비트코인 사는 거 있죠. 비트코인 사는 건 저거 실적 인정되거든요. 실적 인정되고 심지어 해외 결제라서 실적이 엄청나게 빠방하게 인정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거는 이제 상품권은 카드사마다 100만 원이 한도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구매는 한도가 없어요. 그러면 할인 한도 없는 신용카드로 해외 결제를 몇 억씩 긁어버리면 엄청난 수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생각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김프도 먹고, 김프 먹고 카드 혜택 받고, 이래서 끌리긴 합니다.
불법이래요. <laughs> 조심하세요. 나도 옛날에 이런 거 많이 찾아봐서 그래. 하고 싶었거든. <laughs> 너무나 달달해 보여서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엑셀 밟습니다. 다시 부릉부릉. 자, 여러분들 신용카드로 해가지고 쉽게 이렇게 불법을 저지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신용카드 이외에도 이런 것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설명을 잘못했구나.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다시, 다시. 여러분들 방금까지 신용카드로 코인 구매해가지고 불법을 저지르는 그런 내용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질문할 만한 그런 내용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냐면 요겁니다. 업비트에서 빗썸으로 역프리미엄이라고 국내가 코인이 더 쌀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업비트에서 사서 바이낸스로 보내고 몇 달 뒤 바이낸스에서 업비트로 다시 보낼 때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역프리미엄일 때 국내가 더 쌀 때 사가지고 김프가 붙었을 때 국내로 보내는 김치 프리미엄 차익거래입니다. 이거는 과연 불법일까요? 합법일까요? 이거는 합법입니다. 왜 그러냐면 국내에서 코인을 사서 보내죠. 그러니까 코인만 왔다 갔다 한 겁니다. 국내에서 달러가 유출됐나요? 아니죠. 국내에서 결제했을 때 국내에서 현금으로 원화로 코인 사서 코인만 왔다 갔다 한 거기 때문에 이건 외환거래법 위반이 아닙니다. 그래서 김프 차익 먹는 건 합법이니까 여러분들 걱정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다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아까 말씀드렸었던 신용카드로 코인 결제를 하게 된다면 불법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또 생각할 만한 또 내용 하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 보따리상입니다. 보따리상은 뭐냐면 거래소 A와 B 사이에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건데요. 이게 업비트 국내 거래소와 바이낸스 해외 거래소일 때 과연 내가 외환거래법 위반인가? 요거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거는 이 보따리상이 이루어지는 구조를 생각하시면 합법인지 불법인지 알 수 있는데요. 업비트에서 코인 구매할 돈을 해외로 보냅니다. 이럴 때 업비트에 여러분들이 뭘 넣죠? 원화를 넣습니다. 원화를 넣고 해외 거래소 갔다가 해외에서 코인 사가지고 다시 대한민국으로 돌아와서 원화로 매도하죠. 그러면 현금만 왔다 갔다 합니다. 우리 원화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달러 유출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합법이다 불법이다? 합법입니다. 여러분들 보따리상은 불법이 아니고 합법이기 때문에 혹시나 가격 차이가 이렇게 존재할 때 왔다 갔다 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코인만 왔다 갔다 하는 사건들은 코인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편하게 거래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요 궁금했죠? 궁금한 내용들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김프 차익 그리고 보따리상 이런 부분은 합법이니까 걱정 마시고 혹시나 이런 거 수익 날 수 있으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은 잘 안 되지. 요즘은 잘 안 됩니다. 김프 차익은 진짜 잘 됩니다. 김프 먹는 거는 이거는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요거는 웬만하면 연수익 15%는 그냥 가져갑니다. 연수익 15%는 그냥 가져가니까 웬만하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면 사이트가 있어요.
김프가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김프가 사이트 들어가면 이렇게 코인 김프가 싹 보이는데요. 여기에 다른 거 검색하지 마시고 그냥 에이다 검색하시면 됩니다. 에이다가 속도가 빠르고요. 수수료가 쌉니다. 그래서 에이다로 하세요. 다른 거 궁금해하지 하지마. 나 개 많이 했어. <laughs> 개 많이 하니까 거래대금 높고 시세 시가총액 높고 호가창 가득 차 있고 그 송금 속도 빠르고 수수료 낮은 게 최고입니다. 아시겠죠? 에이다가 제일 편해요. 지금 보시면 김프가 2%죠. 김프 2%면 무난합니다. 무난하게 김프가 있는 건데요. 이 김프가 마이너스 0.58 혹은 마이너스 1% 이렇게까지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요때가 역프 중에 역프가 가끔씩 오는데 가끔씩 오는 역프 중에서 가장 무난합니다. 가장 무난한 역프예요. 요때 교환하시면 됩니다. 요때 업비트에서 에이다를 이제 바이낸스로 보냅니다. 바이낸스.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그냥 매매하세요. 매매하셔도 됩니다. 그냥 코인 보유하셔도 되고요. 에이다를 해외 거래소로 보내고 계속 보유해야 되나요? 아닙니다. 그냥 거기서 뭐 파시고 테더로 파시고 다른 알트코인 매매하셔도 됩니다. 그냥 테더로 보유하셔도 돼요. 즉 달러로 보유해도 되고 코인으로도 보유해도 되고 다른 코인 사도 됩니다. 그렇게 편하게 매매하시다가 몇 달 뒤 아마 한 달만 지나더라도 김프가 2%에서 3%가 찹니다. 이게 가장 보편적이에요. 그럼 요때 다시 가지고 있었던 바이낸스에 있었던 코인을 에이다로 바꿔서 국내 거래소에 보내고 매도하시면 2에서 3% 돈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 계속 버시면 돼요. 요거 먹으시면 돼요. 이거를 1년에 몇 번씩 오거든요. 예, 몇 번씩 오니까 이거 먹으면 되고요. 정말 내가 큰 수익을 내겠다. 김프가 역프 마이너스 1%에서 김프 3%가 이게 왔다 갔다 자주 합니다. 여기가 왔다 갔다 정말 자주 하니까 이 부분은 정말 안정적으로 먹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내가 조금 대박을 노리겠다. 난 크게 먹겠어. 굳이 이렇게 자주 하진 않겠어. 나는 정말 기회 올 때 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역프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2% 요때 사이에 왔을 때는 웬만하면 하세요. 1월 1은 거의 없거든요. 역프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거의 안 옵니다. 요때 바꾸시고요. 국내 돌아오시면 국내 한 3%대, 3%는 금방 오거든요. 그러면 6% 그냥 먹습니다. 6% 그냥 먹으니까 걱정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김프 몇 퍼센트대 옮겼는지 알 수 있나요? 아니요. 본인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까지 도와주진 않아요. 그러면 6% 그냥 먹으니까 하시고 싶으시면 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내가 정말 정말 대박을 노리고 나는 해외 거래소가 편하다. 뭐 불장까지 기다리세요. 불장 오면 김프 10%, 김프 20% 붙으니까 그때 뭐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뭐 환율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환율 리스크도 존재하는데 김프 차익 이렇게 먹는 거 제가 국내 3%대 돌아오라고 했었죠. 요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약 3달? 3달 정도 걸리는데요. 2달에서 3달인데 이때 동안 환율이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움직이진 않습니다. 내가 버는 수익은 내 기대 수익은 3%에서 4%인데요. 환율은 많이 움직여봤자 한 2% 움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환율 리스크도 조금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렇게까지 환율이 급등하진 않아요. 코로나가 아니라면. <laughs> 코로나 같은 상황이 아니라면 괜찮습니다. 제가 1,000만 원을 바이비트로 옮겼는데 바이비트에서는 1,000만 원보다 작더라고요. 김프 플러스 수수료 때문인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김프 2% 붙어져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0만 원을 1,000만 원어치를 사가지고 해외 거래소 보내면 해외 거래소에서는 돈이 적게 찍혀 있어요. 반대로 역프일 때, 역프리미엄일 때 국내 거래소에서 1,000만 원 사가지고 해외 거래소로 보내면 1,000만 원보다 늘어나 있을 겁니다. 찍혀 있는 거 그렇게 찍혀져 있을 겁니다. 보이는 거는 항상 그렇게 보이지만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이 김프가 들어와서 김프가라는 사이트 들어와서 요것만 보시면서 그냥 국내 해외 국내 해외 국내 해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것으로 여러분들이 김프 차익 매매에 대한 불법성 그리고 신용카드로 코인 구매하면 불법이 될 가능성이 있다, 조심하셔라 라는 내용 간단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해당 내용 참고 잘 하시고 매매하실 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덕 방송 평일 오후 8시에 생방송 진행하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짝짝짝.